재명만세. 네, 3중 추적할게요. 1004회에서 15, 30, 37이 등장했었는데 과거에 어떤 숫자들 볼 수 있냐면 945회에서 15, 30, 37이 동반 출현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946회에 있는 숫자 중에서 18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거든요. 그게 1005회에 등장을 하게 되었고요. 그렇다면 1006회에서는 어떤 숫자가 나올지 살펴볼 시간을 가질 수 있는데 947회에 있는 숫자가 1006회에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요런 결과들을 놓고 보면 우리가 1006회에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990회에 나온 숫자 중에 이웃수 중에 한 개 정도가 1006회에서 나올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. 이웃수를 생각을 해보면 1, 3, 5, 24, 27, 35, 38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런 숫자 중에서 한 개 정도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948회에 있는 어떤 숫자가 1006회에 등장하면서 또 끝수, 그 948회에 있는 끝수들이 1006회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데요. 0끝, 1끝, 3끝, 8끝이 1006회에 어떻게 등장하는지 예측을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제가 좀 가장 기대감을 가지는 추첨 구간인데요. 13, 29가 937회, 965회, 995회에 출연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 회차들을 한번 볼게요. 여기 세 개의 추첨 중에서 두 개 정도의 숫자가 숨어 있다고 보면 20일 나올 가능성이 있나? 하여튼 <laughs> 저는 1끝이 좀 강세라고 보여지네요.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기 중에서 두 개 정도 숫자가 있다 그러면 좀 강하게 밀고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보시면 21, 23, 25, 39, 41, 43, 12, 14, 16 여기가 비어있죠. 여기 지금 제가 말씀드린 9개 중에 1개 정도는 나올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28, 32, 36, 37, 41, 45, 1, 5, 9 여기 9개 중에서도 1개 정도 가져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, 근데 왜 제가 41을 좀 머뭇거렸냐면 5와 열이 크로스하기 때문에 머뭇거렸어요. 보통 이렇게 5와 열이 크로스하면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41이 나올 수도 있지만 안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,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긴 합니다. 가로 구간 보면 44, 37, 42, 17, 10, 15, 39, 41, 43, 12, 14, 16 이렇게도 12개의 숫자가 여백이 보입니다. 좀 고민이 되는데요. 17, 10, 15, 12, 14, 16. 지금 이 구도로만 본다면 16, 31, 38이 가능성이 높은 걸로 보이거든요. 934회에 있는 36번이 1006회에서는 보너스볼로 등장을 했고요. 그러니까 935회에 있는 숫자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, 이런 추측을 좀 가능하게 하는데, 일단 재미 삼아서 한 게임 정도는 935회 당첨번호 4번, 10번, 20번, 32번, 38번, 44번 중에 한 개 정도 마음에 드신다면 가져가시는 게 어떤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안녕하세요. 재명만세 로또 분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네, 지난 1006회 당첨 번호를 보시면 8번, 11번, 15번, 16번, 17번, 37번, 보너스 36번이었습니다. 와, 근데 <laughs> 15, 16, 17이 이렇게 한 번에 나와줄 거란 생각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못했는데, 한 번에 나와줬네요. 일단 15, 16, 17 이게 37까지 15, 16, 17, 37 요 4개가 마방진 분석에서는 분명히 보였거든요. 근데 제가 요 숫자를 왜 하나로 다 넣지 않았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좀 아쉬운 추첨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당첨되신 분들 많이 계신가요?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. 이번에 보니까 경기도와 인천에서 수동으로 한 명씩 당첨이 되셨더라고요. 와, 1등이 28억이라고 했나? 하여튼 너무 많은 돈을 찾아가시는 것 같은데 일단 축하를 드리고 저도 조금 더 분발해서 좋은 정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3중 추적 분석 들어갈게요. 이번 추첨에서 주목할 점은 989회에 18, 27, 29 이 번호가 1005회에서 18, 27, 29로 등장을 했고요. 근데 또 989회에서 17번이 당첨번호였던 게 1005회에서는 보너스볼로 등장을 합니다. 계속해서 보시면 990회에서 37번이 1006회에서 당첨번호로 등장을 하고요. 근데 990회에서 36번이 1006회에서는 보너스볼로 등장을 합니다.
그렇다면 991회에서 어떤 숫자가 하나는 당첨번호, 하나는 보너스볼로 등장할 수도 있겠다, 뭐 이런 기대감을 가지게 되는데요. 991회 당첨번호 보시면 13, 18, 25, 31, 33, 44 요 숫자들 보시고 요 숫자 중에서 어떤 흐름이 1007회에 옮겨지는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본격적인 추적 숫자 분석 시작할게요. 이번 주는 3개가 동반 출연한 경우를 제가 찾지는 못했고요. 2개가 동반 출연한 경우가 좀 많이 보이긴 했습니다. 그래서 11, 17번 동반 출연한 것부터 보시면 910회, 936회에 출연하였고요. 그 이후에 보시면 911회 4, 5, 12, 14, 32, 42, 937회 2, 10, 13, 22, 29, 40. 요 중에서 한 개 정도 마음에 드시면 골라가시고요. 16번과 37번은 913회, 958회 출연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 회차 보시면 914회 16, 19, 24, 33, 42, 44, 959회 1, 14, 15, 24, 40, 41. 요 중에서 한 개 정도 마음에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15, 37번은 932회, 945회, 1004회 출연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 회차를 보시면 933회 23, 27, 29, 31, 36, 45, 946회 9, 18, 19, 30, 34, 40, 1005회 8, 13, 18, 24, 27, 29 이렇게 나왔는데 요 중에서 두 개 정도를 좀 골라 가시면 좋겠고, 제 눈에는 29번이 보이긴 하는데 29번이 <laughs> 나왔으면 좋겠네. 일단 여러분께서 마음에 드시는 걸 좀 가져가시고요. 요 15, 37번 출연하고 좀 관련해서 재밌는 걸 좀 발견을 했는데요. 일단 15번과 37번이 동반 출연한 경우를 좀 살펴봤는데요. 특이한 점은 단번대와 40번대가 약한 흐름을 보여서 단번대나 40번대가 한 개가 나오거나 아예 안 나오거나 뭐 요런 걸 좀 찾아볼 수 있었고, 제가 지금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931회부터 934회까지의 추첨 결과와 1003회부터 1006회까지의 추첨 결과가 어느 정도 좀 연관성이 있는 것 같다, 요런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보시면 931회에 있는 숫자 중에서 43번이 1003회에 등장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932회 숫자는 15, 37이 1004회에 등장합니다. 그 다음 보실 게 933회에 있는 27, 29번이 1005회에 등장을 하죠. 그러면 1006회는 934회에서 어떤 숫자가 넘겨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934회에 있는 36번이 1006회에서는 보너스볼로 등장을 했고요. 그러니까 935회에 있는 숫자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. 뭐 이런 추측을 좀 가능하게 하는데, 일단 재미 삼아서 한 게임 정도는 935회 당첨번호 4번, 10번, 20번, 32번, 38번, 44번 중에 한 개 정도 마음에 드신다면 가져가시는 게 어떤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 다음 8번, 17번 동반 출연한 경우를 보시면 947회, 975회 숫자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948회 보시면 13, 18, 30, 31, 38, 41, 976회 4, 12, 14, 25, 35, 37 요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한 개 정도 좀 가져가시고요. 16번과 17번 출연한 경우를 보시면 970회, 974회, 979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 회차 보시면 971회 2, 6, 17, 18, 21, 26, 975회 7, 8, 9, 17, 22, 24, 980회 3, 13, 16, 23, 24, 35 요렇게 숫자 중에서 두 개 정도 마음에 드시는 걸 가져가시고, 11번, 37번은 915회에 등장하였습니다. 그래서 916회 보시면 6, 21, 22, 32, 35, 36 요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정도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. 빠르게 넘어갈게요. 8번, 16번은 938회에 등장하였고요. 그래서 939회 숫자 4, 11번, 28번, 39번, 42번, 45번 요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. 그 다음 17, 37번은 972회 등장하였고요. 그 다음 회차 973회 보시면 22, 26, 31, 37, 41, 42 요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, 11번, 15번은 996회 등장하였고요. 997회 보시면 4, 7, 14, 16, 24, 44 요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 가져가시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44번이 1007회 <laughs> 나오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조금 해보기 시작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집계표를 만들어 봤는데요. 일단 24번은 1007회에 나올 가능성이 좀 희박하지 않나 요런 생각을 해보고, 노란색 중에서 하나 정도 나온다고 보면 16번, 29번, 31번, 35번, 40번, 41번 요 중에 하나 정도 좀 챙겨 가시고, 그 다음에 4순위 숫자 중에서 두 개 정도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2번, 6번, 7번, 8번, 9번, 12번, 17번, 19번, 21번, 23번, 26번, 27번, 30번, 32번, 36번, 37번, 44번, 45번. 요 중에서 두 개 정도를 좀 골라보시는 게 어떤지 살짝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